요약문 같은 경우는 사실 초반에는 거의 실험의 초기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 중반하고 중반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여기 얘부터 여기까지가 답에 직결되는 부분이야. 40번 요약문 같은 경우는 중간하고 끝을 잘 읽어야 돼. 앞에 거 잘 읽어봤자 별로 소용이 없어. 자, 그럼 앞에 거는 그냥 빠르게 그냥 정리를 하면 돼, 얘들아. 봐봐. 자, 여잔데 어떤 여자냐면 론다라고 이름 붙여진 여자야. 근데 그 여자가 어떤 여자냐? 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attend, 다니고 있는 론다야. University, 여기 다닌대. 그렇다 쳐. 근데 그 여자가 문제가 생겼대. 자, 그녀는 살고 있었어. 캠퍼스 근처. 대학생이네. 그치? 자, 그래가지고 얘가 캠퍼스 근처에서 몇몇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다? 자, 근데 여기서 문법적으로 지금 none of가 나왔는데 얘는 뭐뭐 중에 어느 누구도 뭐뭐 하지 않는 이라는 부정어죠. 근데 여기 지금 whom이 나왔다는 거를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니네 이렇게 나오면 사실 헷갈리잖아. 그들 중 어느 누구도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완전히 똑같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보고 찍어. 이거는 문장이 이어져 있지? 그러니까 문장이 끊어지지 않았다는 거잖아. 문장이 끊어지지 않을 때는 관계대명사로 니네가 찍어주세요. 문장이 만약에 이렇게 마침표로 끊어져 있어. 그러면은 다시 받아줄 땐 대명사를 이용해야 되지. 알고 있지? 그래서 문장이 끊어졌을 땐 대명사를 찍고 문장이 안 끊어졌을 때는 이어준다라고 생각해서 관계대명사로 찍어주세요. 알겠어? 그래도 찍는 건데 좀 확률이 있는 걸 찍어야 되니까, 그치? 빠르게 판단하는 방법이야. 자, 그러면은 그 중 어느 누구도 서로에 관해서는 알지 못했어. 그지? 다 모르는 애들이야. 다 모르는 애들이었어. 그렇다 치고. 자, 뭐뭐 할 때. 자, 청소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청소를 하기 위한 사람들이 왔어. 매 주말마다 왔을 때 그들은 남겨두었단 말이야. 이거 leave, 그치? 떠나다, 남기다 이런 뜻이잖아. 근데 여기서 남겨두다지? 남겨뒀어. 뭐를? Toilet paper, 화장지 몇 롤을, 몇 개의 화장지 한 세네 개 정도겠지 뭐, 그치? 그런 거를 각각의 bathroom, 두 개의 bathroom이 있었는데 두 개의 그 용변기가 있는 거기에다가 toilet paper 몇 개를 거기다 남겨두고 갔단 말이야. 됐지? 사실 별거 없잖아. 자, 실제로 답은 어디서부터 나온다 그랬어, 내가? 여기서부터 나온다 그랬지? 그런데 월요일쯤에 모든 toilet paper가 다 사라져 버렸어. 자, 그러면 여기다가 표시를 할게요. 자, toilet paper 어떻게 된다? 사라질 것이다.
자, 근데 그것이 이었다. Classic, classic 하면 무슨 뜻이야? 고전적인. 고전적인 tragedy. Tragedy가 뭐지? 비극. 고전 비극. 뭐에 대한? Commons. Commons가 뭔데? 공유 재산. 공유 재산. 공유 재산 상황에서의 전형적인 뭐를 보여줘? 비극을 보여주는 바이다. 자, 공유 재산이라고 하는 건 뭐를 나타내는 것일까? Toilet paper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다 이거야. 땡땡. 다시 말해서 이유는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toilet paper를 가져갔다. 뭐보다? 그들의 fair, 공정한 share, 몫보다. 공정한 그들의 공평한 몫보다 훨씬 더 많은 toilet paper를 가져갔다. 가져갔기 때문이다. 가져갔기 때문에 public, 공공의 resource, 자원이 어떻게 됐어? Was destroyed 됐어. 수동태, 파괴되었다. 모두를 그 밖에 모든 사람을 위한 공공의 자원이 파괴됐다. 그럼 여기는 표시를 해줘야겠지, 그치? 자, 그러면 공유재산의 상황이었는데 toilet paper를 더 많이 가져가는 바람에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던 거를 망가뜨려 버렸다. 여기서 문제가 분명히 나올 거야. 자, 뭐 한 후에, 읽은 후 뭐를 읽었어? 그 논문을 읽었어. 그 행동 변화에 대한 논문을 읽은 다음에 이 사람이 또 놓았대. 메모지를 놓은 거야. 어디다가? 그 bathroom 중에 하나에다가. 근데 그게 뭐를 말하는 것이냐면 요청하는 거야. 사람들에게. ask는 오형식인 거 알지, 얘들아? 목적어를 끼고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나 not to v가 올 거야. 그렇게 기억을 해줘라. 그러면은 사람들에게 not to remove, 없애지 말아달라고, 제거하지 말아달라고, 뭐를? 화장지를 제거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는 현재 분사, 요청하는 노트를 써서 놓은 거야. 왜냐면 as가 뭐뭐 때문에, 그것이 공유된 아이템, 공유된 공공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도 표시를 해볼게요. 자, 이제 론다가 뭐를 남겼어? 노트를 남겼어. 사람들에게 뭐 하는 거야? 없애주지 마세요. 그거 shared 된 거잖아요. 니네 거 아니잖아요. 라는 얘기를 했대. 자, 그러니까 아주 만족스럽게도 롤 하나가 다시 나타난 거야. 몇 주 후에. 그리고 나서 또 다른 게 다음날 나타난 거야. One 하나의 부류, 두 번째 부류, another 이렇게 된 거야. 그치? 또 다른 애가 또 나타났어. 자, 그런데 다른 노트가 없는 bathroom에서는 없었다. 역시나 뭐가 없어? Toilet paper가 다시 나타난 적이 없어. 여기는 노트가 없었던 데는 뭐 할 때까지? 다음 주말 청소하시는 분들이 찾아올 때까지도 아직도 나타나지 않았다고 한다. 됐지? 그러면은 표시해줄게, 얘들아. 자, 그러면은 노트가 있을 때는 다시 나타났고 그렇지 않을 땐 나타나지 않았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자, 밑에 한번 보자. 자, 작은 어쩌고 저쩌고가 bring about. Bring about 무슨 뜻? 일으키다. 발생시키다 이런 뜻이지, 그치? 완전 다른 뜻이니까 외워둬야지, 그치? 그러면은 변화를 일으켰다. 어디에서? 행동에서. 사람들의 행동. 어떤 사람들이냐? Had PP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왜 쓰는 거야? 과거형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었다. 그래서 뭐뭐 했었다. 가져갔었다. 가져갔었던 더 많은 어쩌고 저쩌고의 상품, 제품, 굿즈는 제품이란 뜻이야, 얘들아. 뭐보다? 그들이 필요했던 것보다 어쩌고의 공유재산이 나와야 되죠, 그쵸? 여기는 공유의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 얘들아, 그치? 그러면 공유의를 한번 찾아보자. Shared, recycled, stored는 무슨 뜻? 저장된이지, 저장된, 그치? 전혀 상관없고요. Borrowed, 빌린. 이거 안 되고요. 리미티드, 제한된 안 됩니다. 1번밖에 안 되는, 어머, 이렇게 문제가 왜 이렇게 쉬워? 그래서 공유된 제품을, 재산을 더 많이 가져갔던 사람들의 행동 변화를 일으켰다. 뭐가? Reminder. 자, 이거 선생님 정리해줄게. 리마인드가 무슨 뜻? 상기시키다. 얘들아, 이거 알지? 근데 여기에서 er 붙었잖아. 그럼 뭐야? 얘는 메모 같은 거. 상기시켜주는 거. 그래서 얘야. 니네 이거랑 헷갈리지 마. 이거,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이게 무슨 뜻? 이건 남아있다. 얘들아, 이거 헷갈리지 마라. 알겠지? 그래서 정답은 1번.